어, 한번 가보죠. 다연님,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
아, 제가 어쩌다 보니 일이 많아가지고 일이 많았다고요.
네. 네, 왜 늦게 오셨어요? 왜 늦게 오셨어요? <laughs> 다연님 오늘 지각비 내시는 날이에요.
아, 뭔 소리예요? 그런 게 어딨어.
제 맨날 촬영 다니는 현우님이에요. 오늘도 인사하시겠죠?
맞아요.
<laughs> 비행기 진짜 많이 다닌다 근데 확실히 구로라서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장비를 좀 가볍게 들고 왔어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요즘 어깨가 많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망원 한 개랑 그 다음에 표준 렌즈 하나 해가지고 총 두 개를 촬영할 거고, 여기 잘 보시면요, 이쪽에 이제 그 남산타워도 보여요. 이제 각을 잘 잡으면은 남산타워도 보일 거예요. 네, 지금 저기 멀리 보이는 이제 육삼빌딩, 육삼빌딩 보이고 그 왼쪽으로 남산타워 보이고 왼쪽으로는 이제 여의도도 보이네요. 파크원 일대에 있는 그 높은 건물들 다 보이는 거 알 수 있죠. 이런 것도 보이고, 그다음에 이렇게 또 지나가다 보면은 다현님도 있어요. 다현님 왜 오셨어요? 공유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잘 안 보이는데 이쪽 뒤쪽으로 보면은 또 다른 것도 보일 거예요. 자, 이렇게 보면 차고지도 있고, 지하철 차고지랑 그 다음에 저 오른쪽 저희가 지금 지나온 길인데 차 엄청 막히는 저 길 따라왔거든요. 저 길이랑 그 다음에 뭐 한드림 디큐브시티도 보이고, 그 다음 그 옆에 테크노마트도 보이고, 자, 이런 것들 보이고, 자, 이쪽 오른쪽으로 이제 고척돔까지 보이는데, 제가 생각했던 사진은 저 고척돔 앞으로 이제 사람 차들이 많이 지나다니잖아요. 그래서 그 궤적들을 담으면은 예쁘게 따, 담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현우님 벌써부터 열심히 담고 계신데, 이건 무슨 삼각대죠?
이거 중국
엘에스 삼이오 씨인데, 이번에 다현님이 새로 사신 삼각대랑 현선님이 사신 삼각대도 다 센터 칼럼 없는 엘에스 시리즈를 사셨고, 장점이 뭔가요?
센터 칼럼이 부속품으로 딸려와요.
아, 주는구나.
네.
아, 없는 게 아니라 주는데 안 쓰는 거구나.
그래서 키가 더 커져요.
아, 단점은요?
단점은 좀 무거워요.
아, 무겁대요.
네.
참고하셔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오가 오 단이죠? 삼십이가 사이즈고.
오가 삼십이가 이 제일 두꺼운 놈 지 이름이고, 그리고 오가 오 단짜리.
두께. 네, 네. 아, 그건 오 단짜리. 이런 거 이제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얼마 주고 사셨나요?
저는 특별 할인가로 사가지고 비밀입니다.
네. 그렇군요.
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밤 완전히 해가 졌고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. 아까 다현님은 혼자 열심히 뭐 찍으시던데, 안녕하세요.
안녕 못해요.
오늘은 야경 사진만 찍는 작가님을 만나봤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왜 야경만 찍으시나요?
야경이 밤하늘에 비치기 때문이지요.
이것 때문에 안 들린 것 같은데. 다현님은 이제 알식스를 사용하세요. 한 두어 달 전까지만 해도 뭐였죠?
이백 디.
캐논 이백 디를 사용하셨는데 지금은 이제 알식스를 사용하세요. 이제 거의 캐논이 다 됐죠, 맞죠?
네.
그래서 다시 저는 이제 망원을 사실 찍었어요. 그래서 해가 다 졌네. 엄청 빨라, 빨리 진다. 이제 표준 줌 렌즈로 몇 장 더 찍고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 아까는 저쪽에 있는 이제 고척돔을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앞에 있는 궤적이랑, 왜 초점이 안 맞니? 아, 앞에 있는 궤적이랑 같이 담아보는 걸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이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한 장 먼저 사진 찍어봤고, 이번에는 그 이제 다시 표준 줌 렌즈로 이제 해가 졌으니까 장노출을 한번 몇 개 담아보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제 비와이 스팟이라고 불려요. 그 래퍼 비와이 말고 그 비와이씨 할 때 그 비와이 스팟인데, 이유가 이렇게 지금 보이는 게 마치 영어 문자 비와이처럼 생겼죠? 그래서 비와이 스팟이라고 불리는 곳이에요. 그래서 여기를 장노출로 담으면 이쁘긴 한데 이번에 지금 앞에 공사 중이어가지고 크레인이 있는 바람에 비와이 스팟을 잘 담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좀 아쉽긴 한데 원래 어쩔 수 없죠 뭐. 여기서 보면은 약간 좀 B와 같이 고척돔을 같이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한번 담아보고 그러고 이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조리개를 이십까지 조였어요. 장노출을 한번 삼십 초를 담아보고 싶어서 조리개를 이십까지 한번 조여봤고, 그대로 돌려보면은 얼마나 긴 장노출이 나올지 모르겠네요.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에이치디알을 염두하고 사진을 찍기 때문에 항상 세 장씩 찍어요. 최소 세 장을 찍고 많이 찍을 땐 다섯 장을 찍어가지고 에이치디알을 돌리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다른 사진을 찍다 보니까 에, 에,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쿠키 영상.
저는 저녁 먹으러 등촌 칼국수 왔습니다. 등촌 칼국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근데 북악산 원래 야간에 등산하는 곳이에요?
네, 원래 야경 보러 가는 곳이긴 해요. 근데 거기 등산하면 힘들어요.
차로 가는 곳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차로 가는 곳이에요. 단점이죠. 차 타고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많이 와요.
그니까요.
줄이 엄청 기네요. 저희 그 현선님이 새 멤버였는데 탈, 탈주하셔가지고 다시 세 명의 멤버가 되었습니다.
어, 근데 그거 걸어 올라가도 그 스카이웨이? 거기 가는 거예요?
네, 갈 수 있어요. 갈 수 있는데 어, 약간 위험해요. 차가 많이 다녀가지고. 다님 잘 먹었어요.
아, 네. <laughs> 제가 뭐 자주 사잖아요, 사실.
이거 무조건 빼야지. <laughs>
제가 인심이 후해서 자주 사니까. 아니, 뭐 흔한 일이잖아요. 뭘 그렇게들 고마워하고 그러세요.